어? 간파. 어? 오케이. 야, 렉 뭐야 이거? 내 거야, 내 거! 왜 그래, 친구야. 얘만 있는 게 아니니까 사실. 간파 있니? 뭐야 이거 또. 아, 이거 병 맛있겠는데? 달달한데? 어? 그렇지, 쿠레스! 쿠레스 스턴! 아, 뭐야 이거 왜? 아! 아, 나 렉 걸려 이상한. 오케이! 개꿀맛. 어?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요. 너 왜 나 때리냐? 자, 하나, 둘, 셋, 둘, 셋. 됐어요. 오케이! 나이스! 2급병 교환? 아, 4급병이구나. 다 옵니다, 이거. 졸라 많아요. 어우, 재밌다, 여기. 오호. 아주 hot place구만. <laughs> 못 보는 사람 있지. 뭐가요, 뭐가요? 뭐가요? 형님, 형님. 형들, 적당히 하자. 이게 얼마나 떼쟁이라는 거는. 야, 뛰어내려, 이걸? 잡고 싶은 거 알겠는데 이렇게 하면 죽어요. 아, 간파 없는데 왜 왔어, 여기를? 얘부터 잡아야겠다. 아. 오케이, 죽이고. 자, 돌격 썼고요. 회피기가 써줍니다. 자, 오케이, 넘어졌고. 자, 진막 지가 썼어요. 아우, 야! 간파야, 또? 아니.
띵! 띵.
오케이.
야, 너 28m다 지금? 에바야. 저 놓쳤죠 이 친구 저 이제. 내가 충해가 4초 있다 돌아오고 저 친구는 충해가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살짝 자, 얘야 일로와. 왜 렉 걸린 거 뭐니 이거. 없으니까 이 새끼 이거 없어요 충해. 아오! 그만! 제발! 알았어, 알았어. 아! 아! 아, 따라라. 어우, 야, 씨. 저기 가네 친구야. 또 데려왔네 누구, 씨. 아니, 씨. 아니, 살성이 또 있어 하나가? 자, 은신하고 반대로. 거기서 정신력 회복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까? 아씨. 파티야? 뭐야 이거? 파티야 뭐야? 좀 떨어져봐 둘이. 아, 이 새끼 또 친구 부르네 바로. <laughs> 자, 이제 은신하고. 그림자 망토가 있었어? 돌았네 이 새끼가 아주. 8초, 7초, 6초, 5초, 4초. 와우! 우후! 자, 발목 잡혔고요. 야, 너라! 제발 좀. 아, 야. 아우, 야, 이거 죽을 수밖에 없다. 6,800어포? 이 잠깐 동안 했는데? <laughs> 돈에 비하면 엄청난 이득을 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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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 새끼 여기 뭐야, 이 새끼. 뭐야, 얘 어떻게 여기 와 있어? 아까 그 검성? 오늘 키스크 안 부셔? 키스크 안 부셔? 죽여줄까? 또 어디 갔냐 얘? 뭐야, 너 나 기다린 거 아니었어 여기서? 떨어졌나? 떨어졌네 쟤. 아, 뭐야 이건 또. <laughs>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일로 갔다 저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
자, 진막 썼죠? 그러면 나는 오케이, 약 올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우와, 살성까지 기다리고 있었어? 그래, 그래야지 또. 야, 어떻게 내 쪽으로 오냐 얘네? 안 해. 들어오던가 검성아. 어디 갔어? 어디야 이 새끼고. 아, 야, 잠깐만 기다려봐. 아, 좋았다. 죽여라. 뭐야? 아, 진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또 왔네. 아, 얘네 뭘 알고 오는 거야 여기 도대체? 나 저준이 지금? 아, 나의 위치를 아는 플레이야. 궁성, 살성. 살성 바로 옆에 있고. 오케이, 한번 가보자. 에라 모르겠다. 너네 뭐야 움직이는. 아니 뭐야 이거. 오케이. 뭐야 이거 또. 아, 이거 뭐. 아, 방금 봤어요? 그럼 지금 너 혼자야?
아직 싱글이야.
왜 저항이야? 과연? 아이고, 거기 잘못 있다 뒤집니다 저한테. 자, 저 검성 이제 이쪽으로 왔겠죠? 날랐겠죠? 그러면 오케이. 이렇게 해서 자, 그리고 올라와봐. 아, 이 새끼들 이거 무조건. 야! 자, 한 명이 쫓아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졌네요. 근데 앞에 뭐가 많네요. 야, 몇 명이야? 이 새끼는, 이 새끼는 아니네. 이 새끼는 뭐야, 채집하는 거 검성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뭐야? 아니, 님, 아, 근데 검성 알죠? 제가 검성잡이인 거. 일로 오세요. 일로 와. 그만 뛰어다녀. 뭘 그만 뛰어다니요. 아이고 하고 째야지, 그죠? 그 친구 불러와야죠 또. 그렇지, 또 친구 왔죠? 하여튼 이 검살, 야! 와, 미래를 예측해 일로 뛰는 거 봐. <laughs> 와, 지린다, 니네. 이급병 왔잖아, 얘. 좋고요. 뭐야? 좋아, 친구.